그 다음에 많이들 잘못 생각하는 게 앞쪽을 터주면 눈 앞에 흰자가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안쪽에는 누호라 그러잖아요. 그 분홍색 내지는 빨간색 그 결막 살이 드러나는 형태로 수술이 진행이 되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성형 수술 중에서 트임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사실 이제 쌍꺼풀 수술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수술이 됐고, 트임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에피타이저 개념이라 그래야 되나? 곁들여 가지고 하는 수술로 생각하고들 계신데, 실제로 해보면 트임 같은 경우 단독으로만 시행해도 굉장히 효과가 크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이제 눈의 가로 길이 같은 경우에는 변화를 줄 수 있는 수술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얻어질 수 있는 효과, 그러니까 눈이 가로로 시원하게 커지는 거죠. 이런 면에서 커다란 이제 효과를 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트임 단독으로만 시행해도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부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많이들 알고 있는 거 가장 많이 시행됐고 그 다음에 효과도 실제로 가장 좋습니다. 앞트임 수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이 수술 방법, 예전엔 사실 다양한 수술 방법이 있었고 수술한 다음에 흉터도 많이 남고 해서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대부분의 성형외과에서도 시행하고 있는 수술 방법, 이제 정식 수술 명칭은 사실 굉장히 복잡하고 길어요. 이게 뭐 피부 재배치를 이용한 내안각 채피 교정술, 뭐 아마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세브란스 병원이고 연대 출신 교수님께서 이제 만들어서 PRS 저널이라고 성형외과 저널 중에 가장 규모가 큰 저널이죠. 거기 이제 내고 해서 요즘에는 아마 뭐 무흉 앞트임, 매직 앞트임 이렇게 많이들 알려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흉이라는 말 자체가 실제로 흉터가 안 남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기존에 수술했던 방법들이 그만큼 흉터가 많이 남았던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었던 반면에 최근에 시행하는 수술들은 이제 그런 방법이 아닌 형태로 수술을 하기에 효과 자체가 굉장히 좋고 결과도 만족스럽게 나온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는 앞트임은 몽고주름을 걷어내서 눈 앞쪽 공간을 시원하게 보여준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이들 잘못 생각하는 게 앞쪽을 터주면 눈 앞에 흰자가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안쪽에는 누호라 그러잖아요. 그 누호의 앞에 있는 피부를 커튼처럼 걷어내주는 형태로 수술이 되기 때문에 분홍색 내지는 빨간색 그 결막 살이 드러나는 형태로 수술이 진행이 되죠. 그러니까 눈이 커져서 시원하게 흰자가 드러난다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숨겨져 있던 그 빨간 결막살이 드러난다는 거에서 수술 후에 이거를 좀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고 나면은 이제 내가 예상했던 흰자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서, 근데 실제로는 눈 구조는 앞에 있는 흰자를 포함해서 빨간 자라고 제가 이제 애칭으로 이렇게 부르는데, 그게 드러나는 것도 눈이 시원해지고 커지는 효과가 분명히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 결막살 자체가 너무 빨갛거나 모양이 나쁜 경우, 그러니까 새부리 모양 누호라 그러는데 그런 형태가 드러나서 미용적으로 안 좋은 경우나 내지는 내측에 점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앞트임 했을 때는 대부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곤 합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뒷트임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뒷트임 수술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당겨서 고정해가지고 외안각에 걸어주는 방법이라고, 요즘에 그 방법들을 어떻게 아는지 알고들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을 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뒤쪽에 붙어있는 피부랑 근육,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결막살까지 다 트는 형태로 VY 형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뭐 그런 형태로 수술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피부를 돌려서 이거는 이제 피판이라 그러는데 피판 형태로 수술하는 방법도 있고, 몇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각각의 방법들이 갖고 있는 장단점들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눈을 뒤로 커지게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눈꼬리 자체는 정상 이 수평선 기준보다는 약간 올라가 있거든요. 이게 정상인데 뒤로 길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이 뒤로 길어진 눈꼬리가 아래로 떨어지는 듯한 효과를 내주기 때문에 단순히 뒤로 커지는 것만으로도 날카로운 인상이 부드럽게 개선되는 효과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 눈이 뒤로 길어지는 효과 자체도 크죠. 근데 이제 참고하셔야 되는 게 눈 자체는 약간의 구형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구체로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뒤를 튼다 그래도 뒤로 가는 느낌보다는 요렇게 커브를 따라서 깊어지는 느낌이 있다는 점. 그래서 실제 뒷트임의 효과가 뒤로 이렇게 확 길어지는 느낌보다는 좀 깊어져서 눈이 그윽한 느낌이 나는 이런 계통의 수술로 생각해 주시는 게 더 바람직할 것 같아요. 정확한 내용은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의 상담이 꼭 필요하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